젤다의 전설에는 중력이 존재합니다. 지나가다가 사과를 머리에 맞으면 매우 아프죠. 그렇습니다. 오늘 한번 해볼 컨텐츠, 엄청나게 커다란 물건을 만들어서 애들 뚝배기에 한번 떨어뜨려서 잡아보자. <laughs> 일단은 체력이 높은 얘들을 하면 안 될 것 같더라고요. <laughs> 일단은 일단은 죽밥, 일단은 약한 얘들, 예, 저 저런 친구들 얘네부터 좀 잡아보고, 좀 난이도 높은 얘들은 그 다음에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예, 일단은 일단은 이제 재료를 구하러 갑시다. 그래도 이게 나무가 이게 위치 에너지를 조금은 해가지고 잡으려면 생각보다 커야 될 것 같거든요. 어, 벌써부터 찍히면 머리 그냥 아작날 것 같은데? 오케이, 십나무 십나무. <laughs> 자, 자, 거의 여의봉 미쳤다. 딱 떨어지면 어디로 떨어져? 어, 어, 될 것 같아요. 될 것 같아요. 좀만 좀만 가까이 갑시다. <laughs> 좀만 가까이 가자. 갑니다, 갑니다. 가라! 그래비티!
Nope.
아, 그래비티! <laughs> 제대로 안 맞았는데? 맞추기가 힘드네. 이거 어떻게 맞추는 거야? 오케이. <laughs> 오, 아, 맞긴 맞는데, 아, 이게 좀 한 방에 안 가는데? 그러면 나무 양을 더 늘리죠? 예. 위치 에너지를 좀 더 늘린다. 이 정도도 되게 큰데 이게 사실 머리 위에 떨어지면 죽을 텐데. <laughs> 안 죽네. 샵. 오케이, 십오 나무입니다. 십오 나무. 야, 이거 들리냐? 어, 들어봐, 들어봐. 어우, 십오 나무, 십오 나무. <laughs> 자, 안 보여, 안 보여. 안 보이잖아. 끝이 어디 있는 거야, 이거? 간다, 간다, 간다. 간다! 십오 나무의 힘을 보여줘! <laughs> 어, holy, holy shit! Holy shit! 방금, 방금 봤어? 방금 봤어요? <laughs> 자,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후진! 후진! 공격! <laughs> 레전드. 어, 아, 십오 나무 정도는 돼야지 애들이, 애들이 훅 가는구만. 어, 어, <laughs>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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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다른 애들 없나? 어디? 어디 한번 내 먹잇감이 될 만한 애들 없나? 아, 발견! <laughs> 발견! 새끼. 천벌! <laughs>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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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재밌어, 재밌어. 가라! 아, 이게 데미지가 은근 높으면서도 낮다.
아, 이거 보니까 약간 새로운 컨텐츠가 떠올랐다. 거대 망치나 도끼 만들어서 그 자동차 같은 거 찍어버리는 그런 컨텐츠들 있거든요, 유튜브에. 그거 한번 젤다에서 만들어볼까? <laughs> 톡! 죽어라. <laughs> 컷! <laughs> 나이스. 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자, 일단은 그러면 예, 이번에 그냥 이거 하면서 나온 컨텐츠 한번 해보죠. 예, 거대 망치를 만들어서 한번 몬스터들 뚝배기 한번 깨보는 거. 예, 한번 재밌겠는데요? <laughs> 한번 해보죠. <laughs> 자, 저거를 가져가야 되는데 저걸 어떻게 가져가지? 어떻게 가져가긴? 저번에 먹었던 뮤즈라의 가면을 쓰면 되죠? <laughs> 어떻게 가져가긴? 이렇게 가져가디요. 이렇게 대놓고 훔쳐가지요. <laughs> 자, 자, 철구 획득. 자, 여기다가 이거를 <laughs> 자, 철구까지 붙여주면 톡! <laughs> 자, 아, 잠깐만, 잠깐만, 제대로 붙여야 돼. 촉! <laughs> 오케이. <laughs> 자, 오, 오, <laughs> 자, 오, 그래, 이거지, 이거야. 자, 오케이. 세상에서 가장 큰 무기까진 아니겠지만 아무튼 예, 비슷하게 만들었다. 오케이, 발견. 요새에 있는 애들 발견. 거의 공성병기 발사! <laughs> 자, 죽었나? <laughs> 오, 오, 이것이 이것이 물리라는 것이다. 촉! 가라! <laughs> 두 마리 double kill! Double kill! 물리력 행사! 컷! <laughs> 실버가! 실버가! 실버가? 아니, 실버가 이렇게 한 방에 간다고? 아, 이 정도 데미지? 보스 몬스터도 한 방에 가능할 것 같아. 이것이 물리라는 것이다. 저게 히녹스란 말이지. 저 녀석을 그냥 어? 물리의 힘으로 잡아버리자. 일단은 예, 열다섯 개 플레인 예, 여의봉으로 한번 가보죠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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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장내시경 들어갑니다. <laughs> 대장내시경. 오, 잘 들어가, 잘 들어가. 쑥 들어가, 쑥 들어가. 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, 도착, 도착. <laughs> 자, 오케이. 배를 때릴까, 머리를 때릴까? 근데 원래 헤드샷이긴 해, 그죠? 오케이, 갑니다, 갑니다, 갑니다. 가라, 가라, 가라. 오, 어? <laughs> 뭐야? 뭐야? 에? 어, 뭐야, 뭐야? 일어났다, 일어났다. 뭐야? 어? 어, 아, 데미지 얼마 안 나는데요? 잠깐만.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! 가라, 여의봉! 어? <laughs> 자, 어? 아, 야, 야, 한 방에 안 죽는데. 잠깐, 잠깐만, 잠깐만.
불러오기. <laughs> 자, 아니야, 이럴 리 없어. 중량을 좀 추가하자. 중량을 좀 넣자. <laughs> 자, 날개는 무겁잖아. 날개는 무거우니까 중량이 된단 말이야. 자, 날개로 머리를 찍어주마. <laughs> 오케이. <laughs> 자, 오케이. <laughs> 완벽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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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완벽해. 자, 이렇게 해서 머리를 통 가라 날개. 또 <laughs> 맞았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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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았다. 어그로, 어그로. 아, 잠깐만. 한방 컷은 안 나네. 발사. 어? 이 자식 깨 있으면 깨 있으면 안 아픈가 본데? <laughs> 자, 계속 재운 다음에 패는 수밖에 없겠네. 자, 자고 있죠? 오케이, 떨어뜨려. <laughs> 자, 오케이, 두 대요, 세 대요. 오야, 히독스 많이 죽었었는데 많이 맞았네. 뭐야? 아니, 세 대째인데? 잠깐만. 아, 날개가 효과가 있나? 핫, 가라! 오케이! <laughs> 오케이, 두 대 맞았어, 두 대. 오케이, 또 맞았어, 또 맞았어. <laughs> 자, 오! 오, 죽었어, 죽었어. <laughs> 아, 나이스! 아, 몇 대 때린 거죠? 아, 근데 이게, 아, 생각보다 약하네. 아, 엄청나게 세진 않네요. 아, 좀 아쉽다. 이번에는 그러면 날개로만, 예, 날개로만 한번 해보죠. <laughs> 자, 자, 총 날개 이십 개거든요? <laughs> 자, 한번, 예, 이어 붙여봅시다. 이게 옆으로 붙이면 더 길어지니까 더 길게 한번 붙여볼게요. 야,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다섯 개도 아니야. 지금 네 개 했는데 이 정도 크기라고? <laughs> 네 개 했는데 이러면 안 되는데? 촉. <laughs> 자, 벌써부터 미친 길이야. 이 길이 어떡할 거야, 이거. 오케이, <laughs> 완성했다. <laughs> 자, 자, 세상에서 가장 길다란 무기를 만들었습니다. 아, 이거 잠깐만, 이거 길이가 미쳤는데? 잠깐만. 옆에 있는 다리보다 긴데, 이게? 와, 잠깐만, 잠깐만. 끝이 안 보이잖아. 끝이 안 보이잖아. <laughs> 자, 이거 어떻게 이거. 아, 근데 이게 날개여서 부력을 약간 받는데요? 잠깐만. 아, 잘 안 떨어지네, 날개는. <laughs> 아니, 뭐 어떻게 된 거냐고, 이거. 어떻게 된 거냐고. 아니, 이거 어떻게 된 거냐고. 오케이, 됐다, 됐다. 자, 여기에서 쭉 떨어지면, 떨어지면, 여기에서 떨어집시다. 오케이, 가라. 이 세상에서 가장 거대한 무기. <laughs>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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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았어, 맞았어, 맞았어. <laughs> 자, 자, 이독사한테 어그로가 안 끌린다. 어그로가 안 끌려.
<laughs> 맞았다 맞았다. <laughs> 무기가 큰 만큼 근데 데미지가 좋은 것 같진 않습니다. 이게 아무래도 이게 부력 같은 걸 또 받다 보니까 날개가 은근 이게 쓰레기네. 안 좋네. 중간 점검 해볼게요. 과연? 야, 이 정도밖에 안 깎였다고? 말도 안 돼. 아, 이게 확실히 이게 속도하고도 약간 관련이 있는 것 같거든요? 자, 그러면 일단은 물리력을 이용해서 몬스터를 잡아보자 컨텐츠, <laughs> 예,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고요. 다음에는 또 어떤 신비하고 신박한 그리고 이상한 컨텐츠로 여러분들을 찾아뵙게 될지 기대해주세요. 아유바.